네, 안녕하세요. 저 한라 루원시티 현장에 근무하고 있는 신동욱 프로라고 합니다. 제 옆에 있는 이 이쁜 제 딸은 신채원이고요. 이번에 입학하게 된 신입생입니다. 한라마켓에 쇼핑하러 왔어요. 이거 하나, 이거 또 이거 예뻐 보자. 이거 예뻐 이게? 이거 예뻐? 이걸로 하나 할까? 또 봐봐. 네. 학교 갈 때 입고 다닐 거야? 바지도 보고 싶어? 청바지 어떤 거?
응.
이건 보여줘 아빠. 오, 이거 하고 싶어?
이거. 응.
<laughs> 이것도 마음에 들어?
응.
와, 이거 완전 봄인데 봄, 채원아. 이것도 마음에 들어? 이제 머리띠까지 갔어?
나 머리띠 별로 없단 말이야. 이거 아니면 이거.
이거? 보자, 아빠 봐봐. 오, 무지개가 마음에 들어? 이게 마음에 들어? 이게 더 마음에 들어? 알겠어. 채원이랑 같이 이거 골랐어요. 채원이 이제 이거 입고 학교 다닐 거지? 와, 친구들 부러워하겠는데? 예쁘다. 안녕히 계세요. 오, 하도 당연해.
노란색으로?
노란색?
거울 가서 봐봐.
거기 가서 보자.
하나만
예쁘다 이거. 잘 고른 것 같은데 채원이? 마음에 들어? 핀도 사줄까? 그래? 들어, 채원이 핀이야. 아이고. 쇼핑 다 했어요. 네, 저한테 엄청 유용하게 작용한 것 같고요. 제가 살 수 있는 금액이긴 하지만 회사에서 이렇게 지원을 해주니까 가볍고 기쁜 마음으로 와서 쇼핑도 하고 애기랑 좋은 시간 가질 수 있어서 정말 좋았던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성공적인 쇼핑이야?
응.
엄마한테 자랑할 수 있어. 그지?
근데 엄마가 또 마음에 안 든다고 했거든.
괜찮아. 채원이가 원하는 거 쇼핑한 거잖아. 마음에 들지?
응.
한라마켓 감사합니다. 채원이 예쁘게 입힐게요. 감사해요. 채원이 손. <laughs>